어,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북위례 신도시 어, 재개발 재건축 어, 현장 주변에 왔습니다. 여기 이쪽에 이제 그런 어, 재개발이라든지 이런 호재들이 많이 있어서 어, 보시면 주변에 어, 브랜드 아파트들이 많이 있고요. 저 앞에 이제 네, 저 앞에 이제 어, 전방에 보이시는 게 어, 이편한 세상, 그리고 저 건너편에 보시면 어, 힐스테이트, 어, 자이, 뭐 우미린 뭐 이런 브랜드 아파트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뒤편으로 보시면 이제 어, 구축 아파트들이 이제 뭐 타워크레인도 올리고 이제 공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철근 이제, 이제 기본 하고 계속 작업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쪽이 좀 이런 재건축이나 재개발 호재 때문에 가격이 좀 들썩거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제 여기 이쪽에서 이제 부동산 현장 소장님 만나, 안, 만나보고 어, 자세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양을 다 하고 나서 이 분양의 프리미엄 같은 것도 한번 다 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법률부동산연구소 어, 유튜브 쿠폰하우스, 오늘은 출장 인터뷰를 나왔습니다. 어, 오늘은 지금 여기는 이제 서울시 송파구 마천동인데요. 그 마천동에 이제 북위례 공인중개사 사무소 이제 임혁상 중개사님 모시고 이런 마천동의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서 이제 한번 어, 답사를 나왔습니다. 예, 중개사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송파구 마천동 북일의 공인중개사 임혁상이라고 합니다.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중개사님, 그 이쪽 마천동에 지금 저희가 이제 운전하면서 보고 보니까 이쪽, 이쪽에 브랜드 아파트가 엄청 많아요.
예.
이쪽에 뭐 앞에 보면 이편한 세상 있고 저 너머에 힐스테이트, 뭐 자이, 우미린 이제 브랜드가 엄청 많은데 그 와중에 이쪽 뒤편을 보니까 또 구축 아파트 엄청 뭔가, 뭔가 좀 이렇게 공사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이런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서 이제 뭔가 좀 뭔가 꿈틀꿈틀한다, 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지금 이쪽에 재개발에 대해서는 어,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네네. 네. 예, 예. 네네. 네네. 예, 예. 예.
네.
제가 일단 간, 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네.
여기는 칠십구 년도부터 재개발, 재건축을 추진을 했었어요.
음, 음,
여기가 예전에 그 박정희 정권 때 그, 그 이주민, 철거 이주민들을 이쪽으로 전부 다 철거를 시키면서 여기가 굉장히 노후된 그런 지역이었거든요.
음,
그런데 그 서울시 부동산 주택 공급에 의해서 이쪽을 그 신도시, 음, 신도시 개발로 같이 그 합류가 되면서 개발 규모가 더 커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대표적으로 아는 데가 위례 신도시, 위례 신도시라는, 예, 그 부분 뭐 들어보셨잖아요.
음, 위례신도시. 네. 네.
그런 식으로 여기를 이제 개발이 진행이 된 겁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예.
어, 그러면 재개발은 이제 그런데, 그러면 이제 이쪽도 이, 지금 현재 이제 서울 뭐 시장 그런 것도 그러고, 이제 전국적으로 재개발, 재건축이 이제 다 같이 이제 붐인데, 이쪽에 그러면 재건축 시장은 좀 어떻습니까?
그 여기는요, 딱 이렇게 재개발, 재건축 이렇게 규정 짓기가 애매한 게, 여기가 강남 대체 신도시라고 그렇게 발표를 하고 개발을 했던 지역이에요.
네. 아, 음, 네네.
근데 여기 규모는 어느 정도냐면은 분당 신도시 개발의 다섯 배 크기로 개발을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기는 지구단위 개발로 지금 지정을 해서 개발을 하고 있는데, 어, 우리가 대표적으로 아는 데가 이제 위례, 위례 신도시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네네. 네.
근데 정확한 명칭은 위례지구, 위례지구 개발, 그 다음에 문정지구 개발, 장지지구 개발, 어, 마천지구 개발, 그 거여지구 개발, 오금지구 개발, 그 다음에 그 감일로 넘어가서 하, 그 하남 쪽에 끝이 또 여기에 같이 붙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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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감일지구 개발, 이렇게 일곱 개 재, 재개발 지구로 해서 같이 다 이게 완성이 되면 이제 강남 대체 신도시가 되는 거예요.
아,
규모로 따지면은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에서 아마 제일 큰 개발 시장이라고 보고, 여기 안에 이제 그 개발, 이제 보통 그 일반인들이 알고 계신 그 재개발, 재개발도 사 구역으로 나눠져 있어요. 일 구역, 이 구역, 삼 구역, 사 구역 이런 식으로 이제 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는 거죠.
어, 네. 음.
예.
네, 이 중개사님 말씀대로 이 송파구 마천동 주변 일대 재건축 재개발 이게 좀, 어, 규모도 크고 좀 앞으로 성장 가능성도 좀 많이 크, 크다고 봅니다. 그러면 어, 제, 이제는 재개발 재건축뿐만 아니라 이 분양권 시장은 혹시 어떤가요? 뭐, 뭐, 네,
일단은 분양권 시장은 전부 다 정부 그 규제 정책에 의해서 다 묶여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어,
어, 분양권이 아니고 그 조합원들 그 입주권이라고 하거든요.
음,
근데 입주권하고 조합권, 그 분양권하고 거의 같은 맥락으로 보시면 되는데, 입주권은 이제 묶을 수가 없는 게 못 사는 사람들한테 그 개발에 대한 그 한 부분을 정부에서 지원을 한 부분인데 이 사람까지 못 팔게 해버리면은 제가 볼 때는 그 서민을 위한 개발 정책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입주권은 음, 법으로 이렇게 한정적으로 풀어놨어요.
입주권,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여기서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입주권과 분양권의 차이가 있다면은 분양 가격이 조금씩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싸요.
아,
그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가격면으로 이제 들어가면 이제 그런 일장일단이 있는데, 그거 이제 뭐 또 여쭤보시면 제가 뭐 궁금한 대로 또 말씀드릴게요.
아, 예. 그러면 또 이게 가장 중요한 게 또 분양권 하면 또 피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이제 이제 뭐 보시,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그렇고 이제 이런 어, 마천동 일대의 뭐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가격이나 피, 이제 뭐 이쪽에 뭐 피라든지 이런 가격 형성은 어떻게 되어 있나요? 이런 거 여쭤봐도 되는.
그 제가 볼 때는 말이죠.
네, 네, 네,
그 서울 시내 수도권에 지금 그 일반 분양가가 강남 같은 경우는 이제 평당 일억, 일억을 호가하고, 그리고 그 일반 이제 이런 시중 같은 경우 평당 한 삼천 정도, 요 정도를 하는데, 요즘에 이제 분양가 상한제라고 해서 분양 가격을 이제 규제를 이제 해요.
네. 어, 평당 일억. 어, 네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송파, 어, 끝자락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강동, 송파 이쪽 분양가를 적용을 받아요.
음,
그래서 여기는 분양가가 어느 정도냐면은 한 이천삼백. 그러니까 삼십이 평대로 얘기를 하자면은 한 팔억 오천에서 구억대 이, 이 정도가 이제 분양 가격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어, 음.
어, 그리고 이제 뭐 서울 시내 웬만한 데 저기 막 분양 가격이 제가 볼 때는 그 정도는 다 그 기준으로 움직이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 있고요. 어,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우리가 한 구억대로 잡았을 때 이거를 삼십오 평을 여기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가격은 한 십억에서 어, 좋은 거는 한 십칠억까지 요, 요 정도로 보시면 돼요.
아, 십오, 십칠억.
그러면은 어, 분양가가 한 육억? 육억, 육억 정도 어, 붙었다고 봐야 되겠죠.
음,
예.
아, 육억.
예.
그러면 뭐 거의 그러니까 뭐 단지나 이 방향, 뭐 층 이런 거마다 가격이 다 다르겠지만 이제 네.
그러니까 평균적인 가격이 그렇다는 거죠.
예, 예.
예.
평균적으로 이제 피가 한 육억대 정도 예, 형성돼 있다.
예. 예, 예. 그러니까는 이제 매매가가 십억에서 십칠억 정도면은 여기서 삼십 평대를 무난하게 구매를 할 수 있다.
네. 네. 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예.
그럼 여기도 이제 흔히들 이제 뉴스에서 얘기하는 뭐, 뭐 로또 청약 뭐 이- 이런 네네네.
그렇죠. 예. 여기는 일단 청약이 들어가면 삼백 대 일이 다 넘어요.
음. 아.
평균적으로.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일반 분양에 대한 부분만 소비자들이 알고 계신데, 일반 분양을 받으려면은 가점이 우리가 이제 만점 가점이 팔십오 점 이상 돼야 되는 거잖아요.
음. 네.
그런데 거기에 제가 볼 땐 육십오 점 정도는 돼야 여기에 이제 분양을 신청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제가 볼 땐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삼백 대 일입니다.
음.
삼백 대 일. 그럼 삼백 대 일이라는 거는 전교 일 등을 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어. 음, 음,
예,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런데 또 우리가 또 우리 같은 이 중개사들은 또 이 방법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찾는 방법들이.
음,
그러니까 이거를 그 뭐야 그 원초적인 부분, 그러니까 처음에 개발하는 그 단계에서부터 이제 시작하는 데서 들어가서 이제 그 구매를 해가지고 그 분양권을 취득하는 그런 방법들이 있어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제가 볼 때는 주택을 구매하는 방법 중에 가장 싸고 음, 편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아, 그렇군요. 아, 그럼 이게 뭐 개인, 제 개인적인 질문인데, 이 이제 마천동이나 이제 재개발 재건축 분양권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그 위쪽에 있는 이제 뭐 하남, 하남 이런 쪽은 혹시 좀 어떻게 보시는지.
네네. 네. 네.
네, 네, 네,
하남도 지금 이제 그 이제 지금 법이 너무 많이 복잡하게 이렇게 바뀌어 있어서 일단은 거래하는 그 시점들이 다 달라요.
네, 네. 음,
근데 하남 같은 경우는 일단은 등기를 해서 지금 팔 수는 있어요.
음, 어,
이제 그런 게 이제 지금 제가 볼 때는 매가가 그 한 십이억에서 십오억 정도.
음,
하남, 그러니까 감일지구 얘기하는 거예요. 감일지구. 그 다음에 위례 신도시 안에 있는 데는 지금 건축한 지가 오 년 정도가 됐거든요. 거기도 한 십억 정도. 그거는 이제 뭐냐면은 분양가와 관계없이 기존 이제 주택을 구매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정도고, 제가 볼 때는 서울 시내 평균적으로 전체적인 그 가격을 비교를 해보면 아마 여기가 그 많이 싼 편이, 편에 들어가요.
음,
예. 요즘은 뭐, 어, 웬만한데 뭐 신림동 같은데 이런 타 지역도 십억을 다 넘어가더라고요. 삼십 평대가.
어,
그러면은 그래도 여기는 강남인데 그 강남 삼 구에 들어가고 앞으로 그 개발의 호재가 가장 높고 십 년간 계속 발전할 수 있는 지역이고, 여기는 아파트를 단순하게 그 개조해서 개발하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그 인프라 전체적인 부분을 다 집어넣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학교부터 백화점부터 병원부터 도로망을 막 십 차선으로 넓혀버리고 막 이런 식의 개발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신도시 개발에 가깝다 이렇게 보시면은 네, 쉬-, 이해가 좀 쉬울 거예요.
아, 네.
예.
아, 확실히 이제 중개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이쪽이 이제 송파구 이제 서울과 강남 이제 인접함에도 불구하고 되게 저평가되어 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 이제 전세가라든지 매매 가격이 많이 올랐는데 이 인천이나 뭐 경기도 일산 이런 데만 봐도 뭐 매매 가격이 뭐 십억 또 십억대에 있는 가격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예, 예, 예.
예. 근데 그런 거에 비하면 이쪽이 뭐 한 팔, 팔억에서 십억대인데 피가 한 육억대다. 그 정도 가격이면 그래도 상대적으로 좀 여기가 저평가돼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이제 뭐 강남을 자꾸 그 비교를 하면 안 되겠지만, 이 도시개발이라는 게 이게 도시를 개발하는 방식은 다 똑같습니다.
네. 음, 음,
그러면은 강남이 개발하는 방식이 핵을 중심으로 점, 점차적으로 이렇게 퍼져나가는데, 저희가 그 점점 퍼져나가는 그 부분에서 그 강남하고 이 송파를 비교하면 그 개발하는 방식이 다 똑같아요.
음,
그런데 송파가 제일 지금 끝자락 쪽에 붙어 있는데 이 끝자락에서 다시 신도시랑 같이 결합이 되면서 이 마천동이라는 데가 핵이 핵으로 찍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더블 역세권이 들어오면서 어, 중심 상권이 일로 들어오면서 감일지구부터 해서 어, 그 신도시가 쭉 뒤로 이렇게 같이 펼쳐지는 거죠.
음, 음.
네. 인구는 제가 볼 땐 뭐 오십만? 오십만 이상을 더 추가적으로 들어갈 수 있을 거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네. 어, 그러면 어, 또 질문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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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 저희가 아무래도 강원도에서 왔다 보니까 이 강원도는 이제 소형 아파트들이 되게 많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이번 뭐 칠이공 대책 뭐 그렇게 해서 이제 일억 미만 아파트, 공시가격 일억 미만 아파트 그런 게 이제 강원도에는 많은데 이쪽은 일억 미만은 없겠죠?
네네. 네. 네.
아마 서울이니까.
아, 어, 일억 미만도 있긴 있어요.
네. 아, 있어요?
예. 근데 여기가, 그러니까 여기는 어떻게 보면 별천지라고 <laughs> 얘기를 해야 되는데, 여기가 이제 아파트, 반은 지금 아파트로 변하고 있고, 반은 이제 주택이고, 반은 또 빌라잖아요.
어. 음, 음, 음. 네네.
그러니까 여기 지역에 보면은 이제 그 마천 그 이동, 마천 이동 같은 경우는 지금 빌라, 빌라촌이거든요.
네네.
근데 거기에 지금 그 예전에 만들었던 빌라, 지하 빌라죠. 지하 빌라. 이런 데가 보통 한 일억 정도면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러면 지, 지하를 요즘은 이제 주택 선호도가 이게 좀 고급스러운 그런 그 형태들을 다 원하기 때문에 지하 이런 거를 거주 목적으로는 음, 투자를 잘 안 하시는데, 이 방법이 뭐가 있냐면 재건축이나 재개발이 요즘에 이제 서울 시내 부분이 그 땅이 없기 때문에 그쪽으로 갈 수밖에 없잖아요.
네. 음, 음.
그러니까 향후적으로 보고 이제 그렇게 투자하는 분들이 있는 거죠.
네네. 음,
그러면 거 지하 같은 경우는 일억이면은 구매가 가능합니다.
아,
여기도. 예.
어, 예.
참 신기하죠? 예.
<laughs> 네.
예.
감사합니다. 그, 오늘 이제 저희, 어, 쿠폰하우스에서, 어, 이제 북일의 공인중개사 사무소 임혁상 중개사님 모시고, 이제 이런 마천동 재개발 재건축의 현장의 소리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좋은 말씀 많이 감사합니다. 네. 예.
예, 예, 예.
다음에도 기회 되면 또 이렇게 찾아뵙고 또 인사드리고 내용 또 소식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이제 보시면 알지만 지금 이제 바로 앞에 이편한 세상이라고 아파트가 지금 요번에 입주를 했거든요.
네. 음.
팔월에.
네네.
팔월에 입주를 해서 입주를 시작으로 이 옆에 또 롯데캐슬이라고 있어요.
어, 롯데캐슬.
거기도 또 입주를 하고, 요 입주가 끝나고 나면 또 여기 저 마천 사구역이라고 해서 아마 지금 그 건설사가 거의 지금 확정이 되고 있거든요.
네. 음, 음,
근데 그 마천 사구역이 이제 또 한 삼, 사 년 안에 또 입주를 할 겁니다. 그럼 거기 끝나고 나면 그 옆에가 이제 계속 연쇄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전체적으로 이제 삼만에서 오만 가구가 개발이 되고, 요 밑에 보면 마천 시장이라고 있거든요.
네.
근데 거기도 이제 지금 그 현대사업, 어, 시장 현대사업이라고 해가지고 그것도 이제 같이 개발하면서 거기에도 일부 뭐 오피스텔이나 이런 게 들어갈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음, 앞으로 제가 볼 때 십 년 동안 계속 입주를 시작하고 또 끝나고 시작하고 끝나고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쿠폰하우스, 어, 저희가 준비한 출장 인터뷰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뭐 기회가 된다면 다른 지역에서 보다 풍성한 소식 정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하나, 둘, 셋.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